로건아, 할아버지야. 항상 건강하고 또 언제 또 봐야 될지 모르겠네. 튼튼하게 자라. <laughs>
로건아, 외할아버지다. 생일 축하한다. 건강하게 잘 자라라. 됐습니까?
로건아, 첫 생일 축하하고 건강하고 예쁘게 잘 자라길 바랄게. 로건아 사랑해. 로건아, 할아버지 할머니가 사랑해.
사랑해.
로건아 안녕, 희야. 첫 번째 생일 축하하고 예쁘고 밝고 건강하게 자라. 사랑해.
안녕, 로건아. 생일 축하해. 태어날 때부터 항상 계속 잘 놀았지? 우리 생일 파티 왔어요. <laughs> 네.
아니, 애기들 봐봐. 언니 가지고
감사합니다.
오늘 안녕. 오늘 생일 축하하고, 튼튼하게 자라다오. 뭐.
지금 이 순간만큼만은 우리 로건이에게만 조금 집중을 좀 부탁을 드릴게요. 우리 로건이 바라보실 분들 고개 한 번만 뒤쪽으로 돌려서요. 우리 멋진 로건이 한번 보실까요? 자, 우리 로건이 어떻게 오늘 잘생겼나요? 네! 우리 잘생긴 만큼 박수 한 번만 부탁드려볼까요?
요 정도 박수 알겠습니다. 우리 로건이 어머니, 제가 방금 손님분들께 로건이 잘생긴 만큼 박수 달라 했습니다. 그죠? 이 정도 박수 괜찮을까요? 마음에 안 듭니다. 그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다시 한 번만 더 박수를 부탁을 드리는데 절대 그냥 부탁드리지 않습니다. 우리 엄마 아빠가 이렇게 선물을 또 준비했거든요. 요거 선물 하나 걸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어떻게 받아가시냐면 지금부터요, 우리 로건이 가족이 앞쪽으로 입장할 겁니다. 입장할 때 가장 큰 박수와 환호성, 특히 기립박수 주시면은 선물 받아갈 확률 굉장히 높아지고요. 너무 흥에 겨워가지고 위에 샹들리제에 매달리신다. 준비된 선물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우리 가족 모실 준비된 분만 양손 한 번만 높게 들어주시고, 양손 한 번 높게 들어주시고 음악 주시고요. 자, 반짝반짝 반짝반짝. 좋습니다. 여러분 우리 가족 박수로 모시는 뜨거운 박수와 환호성과 함께 로건이 가족 입장을 좋아요 좋아요. 아이고야. 자, 엄마 이쪽으로 와주시고요. 아, 좋습니다. 음악 감사합니다. 와, 눈 안 줄 수가 없습니다. 우리 누님께 박수 한 번만 보내주시죠. 와. 자, 이렇게 박수만 많이 주셔도 선물 얼마든지 받아갈 수 있다는 거 한번 알아주시고, 일단은 어머니, 아버지, 어머니 손님분들 많이 왔습니다. 그죠? 와주셔서 감사하다고 제가 인사 먼저 드려볼게요. 우리 어머님과 우리 로건이가 여러분들께 와주셔서 감사하다고 인사 먼저 올립니다. 배꼽에 손 와주신 감사한 분들께 경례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우리 돌상 뒤쪽으로 어머니 한번 모셔볼게요. 와, 이렇게 오늘 많은 분들께서 우리 로건이 생일 축하해 주려고 이렇게 참석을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여러분들께서 이 돌잡이를 보려고 많은 분들께서 오셨을 거라 생각을 해요. 근데 오늘 제가 좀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좀 간단하게나마 돌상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먼저 첫 번째입니다. 연예인 아나운서 끼 있는 사람 되라고 이렇게 마이크 준비되어 있고요. 다음으로 공부 잘하라고 똑똑해라고 머리 좋아라고 박사 석사 학사 돼서 훌륭한 사람 되라고 연필 준비해 있고요. 다음에 멋진 의사 되라고 청진기 준비되어 있고요. 다음으로 판사, 검사, 변호사 훌륭한 법조인 되라고 판사봉 준비되어 있고, 다음으로 운동선수 되라고 공 준비되어 있고, 다음에는 우리나라 또 IT업계 강국입니다. 그죠? 우리 마우스 준비되어 있는데, 아이고 어머니 감사합니다. 또 다음 겁니다. 우리 절대 살면서 절대 빠지면 안 되는 거 한 글자 있죠? 뭘까요? 네, 실입니다. 건강이 최고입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이상하네요. 네, 여기 실 준비되어 있는데 방금 우리 어머님께서 올려주셨습니다. 근데 사실 요 돈은요, 우리 엄마가 올리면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엄마 아빠가 올린다고 했는데 제가 좀 뜯어 말렸거든요. 그 이유 뭐냐면 우리 로건이가 지금 엄마가 올린 돈을 잡잖아요. 네, 커서 엄마 아빠 지갑에 손을 댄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좀 나쁜 사람 만들기 싫어 말려봤어요. 방금 한 번 도와주셨는데 어떻게 우리 로건이 첫 번째 용돈 주실 분들, 복 나눠주실 분들 음악 하나 틀어드릴 테니까 앞으로 편하게 한번 모셔볼게요. 자, 우리 로건이 복 주실 분들, 그리고 용돈 한 푼 주실 분들 음악 하나 틀어드릴게요. 앞으로 모셔봅니다.
자, 우리 다 안 나가고 꼭 나오실 분이 있습니다. 그 아까 선물 받으신 분 나오셔가지고 복을 좀 가득가득 채워주시면 돼요. 자, 우리 로건이 복 주실 분들 한 분, 두 분 보시고 있습니다. 아이고야, 어머니께서 또 5만원을 아이고야, 감사합니다. 네, 우리 형님 나오실 때 좀 웃으면서 나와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그 돈 낸다고 표정 너무 안 좋아가지고 와이고야, 또 이렇게 10만원을 뒤에서 네, 이렇게 나와주셨습니다. 참고로 요거는 축의가 아닙니다. 복돈입니다. 자, 좋습니다. 우리 더 안 계시면 여기까지만 한번 받아볼게요. 아이고, 좋아요. 그쵸? 우리 또 마지막에 와야 생색낼 수 있으니까 우리 할머니께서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자, 일단은 이렇게 많은 돈이 여러분들을 위해, 여러분들 덕에 나왔습니다. 아이고야, 아버님께서, 아, 좋습니다. 아버님. 네, 절대 안 까먹을 겁니다. 마지막에 나오셔가지고, 네, 이렇게 돈을 가득 채워주는 동안 제가 좀 정리를 좀 할게요. 정리하는 동안에 우리 어머님께 질문을 좀 드릴까 합니다. 어머님, 여기에 총 8가지 물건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 로건이 어떤 물건 잡으면 좋을까요?
실이요.
실! 건강이 최고다. 좋습니다. 아까 여기 많은 분들이 다 돈을 외쳤거든요. 근데 우리 어머니께서는 건강이 최고다, 실을 외쳐주셨습니다. 좋습니다. 그렇다면은 제가 요거 실을 가운데로 두고 진행을 할 건데요. 하지만 요거 선택하는 사람은 따로 있겠죠. 요거 선택은 누가 하는 거죠? 맞습니다. 한 5분 정도 알고 계시네요. 우리 로건이가 선택합니다. 여러분들께 제가 응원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힘찬 목소리로 로건아 라고 외칠 겁니다. 그럼 여기 있는 모든 분들께서 잡아라 외쳐주시면서 돌잡이 한번 출발해 볼게요. 우리 연습 한번 갈까요? 로건아! 좋습니다. 우리 할아버지 계시는가요?
네.
로건이 할아버지, 할아버지 요거 잠깐만 같이 들어주실까요? 요거 우리 로건이 잘 잡아라고 우리 할아버지께서 같이 들어주시면서 조금만 도와주실게요. 자, 우리 여러분들 힘찬 박수 주십니다. 로건아! 돌잡이 출발합니다. 자, 우리 로건이 일생일대의 첫 번째 선택의 순간에 들어왔습니다. 과연 어떤 물건을 잡을지 너무 기대가 되죠? 우리 로건이 물건 잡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집중 한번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근데 이게요, 당연한 겁니다. 오늘 로건이가 살면서 처음으로 선택을 하는 건데, 하나, 둘, 아니죠. 자, 우리 로건이 때려쳐서요. 우리 3초 이상 세야 됩니다. 우리 로건이 처음으로 선택하는 거라서 많은 고민들을 하고 지금 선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 로건이 잘 잡을 수 있게 우리 여러분들 잘 잡으라고 응원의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릴까요, 여러분들? 자, 우리 로건이 제가 앞에서 하나씩 흔들어 볼게요. 우리 로건이가 잡을 수 있는 거. 자, 일단은 돈은 좀 아닌 것 같아요. 실 흔들어 볼까요? 실도 아닙니다. 판사봉인가요? 아이고야, 죄송해요. 판사봉 한번 들어볼까요?
판사봉 괜찮을까요? 판사봉 하나, 둘, 셋! 판사봉 잡으셔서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와. 네, 아버님은 자리로 들어가셔도 됩니다. 자, 우리 로건이 판사봉 잡았습니다. 판사봉 되면요, 판사, 검사, 변호사, 훌륭한 법조인 돼가지고 진짜 나라에 큰 힘이 되는 그런 사람이 됩니다. 근데 사실 뭐가 제일 중요하겠습니까? 우리 엄마, 아빠, 그리고 우리 할아버님의 가장 큰 바람은 아마 로건이의 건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로건이 앞으로 자라면서요, 아프지 말고 건강하라고 큰 박수 한 번만 보내주시죠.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로건이가요, 판사봉 잡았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지금부터는요, 여러분들께 여기 앞에 있는 선물들을 좀 나눠드리는 시간을 가질게요. 일단은 로건이 판사봉 잡았습니다. 어머님, 여기서 두 장인데요. 한 장만 하나 뽑아주실까요, 어머니께서? 네. 자, 우리 판사봉에 넣어주신 분 번호 바로 발표합니다. 행운의 번호 16번입니다. 16번 앞으로 모실게요. 아이고야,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와. 우리 형님 1등상입니다. 여기 나와주시고, 네, 여기 선물 한번 받아주시고. 형님, 우리 로건이랑 어떤 관계로 왔어요?
아, 친구 남자친구인데.
우리 로건이 친구의 남자친구라고요. <laughs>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죠? 좋습니다. 우리 로건이 생일 축하한다고 한마디만 부탁드릴까요?
앞으로 건강하고 열심히 공부 잘하고 돈 많이 벌고 네, 그렇게 살길 바랍니다.
한 살한테 뭘 이렇게 많은 얘기를 하나요? 좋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요. 우리 자리로 한번 모셔볼게요. 자, 우리 다음 선물도 드려봐야 되겠죠. 다음 선물은 오늘 근데 좀 많은 분들께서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아마 가장 멀리서 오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가장 고생하신 분, 가장 시간 들여서 와주신 분, 장거리상입니다. 내가 가장 멀리서 왔습니다. 시간 들여서 왔습니다. 손 들고 지역명 말씀해 주시면, 네, 대구. 와, 대구 멀죠? 자, 대구에서 왔습니다. 대구보다 내가 더 멀다 혹시 계실까요? 대구보다 내가 더 멀다. 네, 우리 친구 어디서 왔어요? 대전. 와, 굉장히 멀리서 왔습니다. 자, 대전보다 내가 더 멀리서 왔다 있을까요? 대전보다 내가 더 멀리서 왔다? 대전보다 멀리서 왔다? 없으면 우리 대전 분께 선물 드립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요. 우리 한 번만 나와주실까요? 아, 우리 친구 너무 귀여워요. 그죠? 네, 음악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 귀여워. 우리 친구 몇 살이에요? 6살이요. 어이구야, 선물 한번 받아주시고 우리 로건이한테 예쁜 목소리로 생일 축하한다고 한마디 부탁드릴까요? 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요. 우리 자리로 한번 모셔볼게요. 자, 우리 다음 선물을 드려볼 겁니다. 다음 선물부터는 우리 로건이에 관련한 퀴즈를 좀 낼 겁니다. 어떤 퀴즈냐면 우리 로건이 현재 굉장히 잘 자라고 있습니다. 굉장히 잘 자라고 있는 우리 로건이 현재 치아 개수가 몇 개일까요? 우리 로건이 치아 개수 몇 개일까요? 손 들고 말씀해 주시면 우리가 받았잖아요. 잠시만요. 네, 우리 누님. 네, 네. 8개, 아마 8개 정답이에요? 맞아요? 박수 한번 주시고요. 우리 앞으로 한번 보실까요?
네, 우리 누님 여기로 나와주시면 제가 선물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선물 한번 주시고, 우리 누님은 로건이랑 어떤 관계로 왔어요? 우리 로건이 친구의 엄마, 산후조리원 동기, 아, 캐나다에서 같이 넘어왔어요? 오늘 장거리상 아니에요? 그러면은 캐나다에서 같이 넘어왔으면? 뭐 대전을 넘었는데. 좋습니다. 우리 캐나다에서 온 누님, 우리 로건이 엄마한테 행복하게 그리고 애기 잘 키우라고 덕담 한마디만 부탁드려볼까요?
애들 잘 키우자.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 우리 자리로 한번 모셔볼게요. 자, 다음 선물을 또 드려야겠죠. 다음 선물은 오늘 지금 아버님께서는 캐나다에 계셔서 참석하지 못했지만 우리 어머님과 아버님의 결혼 기념일을 알고 있다 하시는 분 제가 좀 선물 드려볼게요. 자, 내가 우리 로건이 부모님의 결혼 기념일 알고 있습니다. 손 들고 날짜 말씀해 주시면 선물 드려볼게요. 결혼식에 다들 참석을 하셨으면 알 수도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자, 내가 결혼 기념일을 알고 있습니다 하시는 분 선물 한번 드려볼게요. 언제 결혼하셨을까요? 자, 어떤 분께서 발표를 해주실지 궁금합니다. 네, 어머님, 근데 가족 아니신가요? 가족 아니에요. 언제예요? 7월 29일 맞나요? 7월 29일? 아닌 것 같아요. 잠시만요. 우리 엄마 기억 못하고 있어요. 7월 29일 맞아요? 아니에요. 7월 29일 아니에요. 기억이 안 나요? 좋습니다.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제가 다른 퀴즈를 좀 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로건이가 오늘이 진짜 생일이 아니에요. 내가 로건이의 진짜 생일 알고 있다 하시는 어머, 이거는 기억하시죠? 오케이, 좋습니다. 자, 내가 로건이 진짜 생일 알고 있습니다 하시는 분, 네. 26일 몇 월 26일이에요? 11월 26일 정답인가요? 박수 한번 주시고요. 우리 어머니 앞으로 한번 가볼까요? 좋습니다. 아이고야, 우리 어머니께서 또 이렇게 나와주십니다. 굉장히 기쁘게 나오고 있어요. 이거 선물 한번 받아주시고, 마지막 선물이에요. 로건이랑 어떤 관계를 잘해주셨어요?
이모 할머니.
우리 이모 할머니. 좋습니다. 우리 로건이랑 어머님하고 행복하게 잘 커라고, 그리고 행복하게 잘 살아라고 덕담 한마디만 부탁드릴까요?
그래, 세경아, 금분나라에서 그 욕본다. 그래, 어떡하면 그지? <laughs> 네 운명이다. 그지? 멀리 사는 거로, 그지? 행복하게 잘 살아라. 그 욕받다 이런 동안 기분 나라. 그래, 우리 한마디 할게. 로건아, 건강해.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요. 우리 자리로 한번 모셔볼게요. 네, 어이구야. 저희 보호랑 굉장히 비슷한 캐릭터여가지고 정감이 엄청 많이 갔습니다, 어머니. 좋습니다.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 준비된 선물 다 나눠드려보았고, 지금부터는 저희 입장을 조금 바꿀 겁니다. 입장을 바꿔서 여러분들께서 우리 로건이한테 선물을 좀 주셔야 돼요. 어떤 선물이냐면 바로 우리 로건이 첫 번째 생일 초에 불 밝히고 노래 부를 거거든요. 초에 불이 밝으면 노래가 흘러나옵니다. 그리고 초는 어머님 제가 밝히도록 할게요. 다 같이 노래 나오면 박자에 맞춰서 노래 한번 불러주세요. 초에 불 밝힙니다. 하나, 둘, 셋, 정아.
우리 로건이 첫 번째 생일 좀 불 밝았는데 박수가 어떻게 요거밖에 안 나오나요? 박수 좀 크게 주시고요. 자, 힘찬 박자와 함께 노래 시작합니다. 박자에 맞춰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크게 크게 생일 축하합니다. 자, 누구예요? 사랑하는 로건이 생일 축하합니다. 머리로 박수 한번 칠까요? 생일 축하합니다. 좋아요. 생일 축하합니다. 자, 누구예요? 사랑하는 로건이 생일 축하합니다. 우! 네, 감사합니다. 좋아요. 이렇게 노래 한번 끝났는데 노래가 이상하게 나와가지고 박자를 조금 놓쳤습니다. 불 끄는 박자를, 그죠? 저희 마지막 소절 있죠? 생일 축하합니다 하고 박자에 맞춰서 노래 불 한번 꺼볼게요. 자, 마지막 소절 한 번만 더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자, 우리 초에 불 끄겠습니다. 하나. 굉장히 좋아요, 좋아요. 원래 하나 이끌려고 했습니다. 저희 이렇게 저희 불도 한번 꺼봤고요. 저희 신나게 노래도 한번 불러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잔치날이나 축하하는 날에는 보통 좀 춤이 빠지지 않죠. 그래서 제가 우리 로건이 위해서요, 조금 짧게나마 좀 춤을 조금 준비를 했거든요. 어떻게 춤 한 번만 추고 가도 괜찮을까요? 그럼 보통 박수도 이렇게 조금만 나와주시면은, 아이고야, 감사합니다. 음악 한번 크게 틀어주시고요. 자, 좋습니다. 지금부터 주는 박수는요, 우리 로건이한테 주는 박수입니다. 많은 힘찬 박수와 환호성 부탁드리고요. 각자 여러분들 로건 축하하는 만큼, 사랑하는 만큼 큰 박수와 함께 사회자 댄스 출발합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자, 왼쪽. 자, 로건아 생일 축하합니다. 자, 우리 본격적으로 해주셔서 박수 한 번만 주시고요. 저 누님 춤이니까 이해 한번 부탁드릴게요. 엉덩이 갑니다. 자, 우리 분들도 죄송합니다. 찌르고요. 그래서 박수 한번 크게 주세요. 박수, 박수, 박수. 어이구야, 저희 머리를 박수 한번 칠까요? 박수, 박수, 박수. 자, 지금부터는요, 우리 로건이한테 축하한다고 환호성도 한번 질러볼 거예요. 자, 우리 로건이 한번 보시고요. 축하하는 만큼 박수함께 함성 한 번만 질러주시죠. 로건아! 로건아!
감사합니다. 어이구야. 마이크폰이 날아갔네요. 좋습니다. 어떻게 재밌게 잘 보셨나요? 너무나 감사드리고 이제 사회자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서 이제 좀 마무리해야 될 것 같은데 마무리는 제가 갑자기 마무리 짓는 것보다는 우리 어머니께서 와주신 분들 감사하다고 또 인사 말씀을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제가 마이크 넘길 거거든요. 뻘쭘하지 않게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박수 보내주시죠.
먼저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로건이 첫 돌잔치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캐나다에 산다는 핑계로 한 분 한 분께 소중하게 연락하지 못한 점 죄송하고 이해해 주시리라 믿고, 그리고 캐나다에서 일정으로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한 제 남편이 대신해서 한 번 더 감사 인사를 올립니다. 로건이 돌잔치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어머니 말씀의 끝으로는 마무리 한번 지어봐야겠는데 네, 음악 한번 바로주시고 혹시 선물 못 받아가신 분들 아쉬워하실까봐 저쪽이 바깥에 보시면 또 어머니께서 손수 저렇게 답례품을 또 저렇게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집에 가실 때 들고 가시면서 우리 어머니한테 뭐 따뜻한 한마디 고생했다고 격려의 한마디도 같이 부탁드리고, 자, 이제 우리가 좀 마지막으로 마무리하고 마칠 겁니다. 마지막 박수이니만큼 가장 큰 박수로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네요. 자, 우리 한번 인사드려볼까요? 자, 저는 여태까지 함께해서 행복했었던 SOK 사회자 이동현이고요. 인사드립니다. 경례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로건아, 첫 생일 너무 축하하고, 1년 동안 큰일 작은일 많았지만 너무 건강하게 커지고 지금까지 엄마 아빠한테 너무 행복함을 많이 줘서 엄마 아빠한테 너무 감사하고 은혜로운 것 같아. 너무 사랑해, 로건아. 앞으로 더 행복하게 잘 지내자. 사랑해. 로건아, 생일 축하해. 사랑해.